오랜 가뭄으로 생활이 어려워진 한 마을에 어느 나그네가 들어왔습니다. 그의 모습은 며칠이나 굶고 제대로 된 생활을 못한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행여 눈을 마주치면 음식을 달라고 구걸할까 걱정이 됐던 마을 사람들은 나그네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가뭄으로 인해서 마을 사람들 역시 먹을 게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때 나그네가 사람들이 모두 들을 수 있도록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근사한 스프를 만들 겁니다. 그 맛은 정말이지 깊고 근사하고 따뜻하긴 또 얼마나 따뜻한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느낌입니다. 혹시 괜찮으시다면 마을에서 가장 큰 솥을 좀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스프를 만들 그릇은 있어야 하니까요. 그러자 그의 말을 들은 마을 사람 중 하나가 아주 커다란 솥을 가져다 주었다. 나그네는 감사의 표시를 전하면서 그의 짐가방을 열고 깨끗한 돌 몇 개를 솥에 집어넣고는 솥 가득히 물을 채우고는 솥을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의아하게 생각하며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고 처음 보는 신기한 구경거리에 관심 없던 사람들도 하나 둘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모이고 물이 끓자 나그네가 말을 이었습니다. 아 참 여러분, 제가 이 스프의 이름을 말씀드리는 것을 깜빡했습니다. 이 스프의 이름은 돌스프입니다. 지금까지 먹어본 모든 음식 중에 이 돌스프만큼 따뜻하고 훌륭한 스프를 맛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나그네의 말 뒤로 군중에서 한 사람이 물었다. 근데 그 돌이 들어간 스프는 무슨 맛이죠? 그러자 나그네가 답했습니다. 아, 이 근사한 스프를 제가 따뜻하고 훌륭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수 없는 이유가 드셔보시기 전에는 그 맛을 알기가 어렵거든요. 분명히 처음 느껴보시는 맛일 겁니다. 이 스프가 완성이 되면 계신 분들 모두 한 번씩 당연히 맛을 보게 해드려야죠. 그런데 혹시 서 계신 여러분들 중에 배추가 좀 남으신 분이 계실까요? 아, 물론 이 스프만으로도 충분히 훌륭하긴 하지만 배추가 조금 들어간다면 훨씬 더 시원한 맛이 나거든요. 배추 가지고 계신 분? 군중 속에 있는 한 사람이 집에 남은 배추를 가져와서 나그네에게 건넸다. 그러자 나그네가 말을 이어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 스프는 따뜻하고 근사한 맛에 배추의 깊은 맛을 더할 수 있는 더 훌륭한 스프가 되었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군요.
그런데 물론 이 상태로도 훌륭합니다만 만약에, 정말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여분의 고기를 가지신 분이 계시다면 이 돌스프의 맛을 더 다채롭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른답니다. 지금 배추가 들어간 스프의 맛은 훌륭하고 깊은 맛인데 만약 어떤 분께서 고기를 넣어주신다면 그 맛은 마치 귀족 나으리들께서만 먹는 진귀한 맛이 나는 스프가 될 것입니다. 고기를 가지신 분 계신가요? 군중 속에 있는 한 사람이 귀족만 먹을 수 있는 스프의 맛이 너무나 궁금해서 집에 남은 고기를 가져와서 나그네에게 건넸다. 고기를 넣고 한참을 끓이자 스프에서는 고기향이 피어오르기 시작하였다. 세상에나 여러분, 이 향기가 느껴지시나요? 저도 평소 먹었던 돌스프이지만 이런 정도의 향이란 정말이지 놀랍습니다. 그런데 제가 언젠가 들었던 이야기인데요. 귀족이 아니라 무려 왕이 먹는 스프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스프에는 보리가 재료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것까지 만약에 우리가 넣는다면 오늘 여기 모여 계신 여러분들은 왕, 왕이 먹는 음식을 맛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 보리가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이 스프에 보리를 넣고 끓여서 한 끼를 왕처럼 식사할 수 있게 좀 도와달라는 요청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보리가 없더라도 괜찮습니다. 이 돌스프는 들어가는 음식의 맛을 그대로 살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진귀한 요리입니다. 그래서 꼭 보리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가지신 조금의 식재료가 있다면 돌스프의 맛은 분명히 더 훌륭해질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을 때쯤 사람들의 마음은 열려 있었고 그들은 각자 집에 있던 남은 재료들을 가지고 와서 스프의 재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나그네에게 건넸다. 스프가 끓고 맛이 우러나오길 기다리면서 어느덧 사람들은 따뜻한 스프 옆에 옹기종기 모여서 마치 잔칫날 같은 분위기가 조성되었다. 이내 스프가 완성되었고 나그네는 완성된 스프를 사람들에게 나눠주었다. 야채에서 우러나온 풍성한 맛과 고기에서 우러나온 깊은 맛들이 잘 어우러진 근사한 스프로 사람들은 한껏 웃으며 따뜻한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음을 들여다보는 이야기 바다북입니다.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돌스프 이야기입니다. 디즈니 애니메이션부터 다양한 버전이 있는 동화인데요. 이야기의 선인과 악인의 갈등이나 어떤 개인의 심리적 갈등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일반적인 동화와 다르게 모두가 행복해지는 결말을 맞이하는 이야기입니다.
알라딘의 요술 램프나 양탄자 같은 이 세상을 벗어난 초능력을 가진 물건으로 무언가를 이루는 것도 마음과 생각을 신나고 들뜨게 만들어주지만 돌스프 이야기의 돌스프는 다른 누군가의 도움 없이 마을 사람들이 가진 것을 한데 모으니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었던 근사한 음식이 됩니다. 저는 이런 이유로 이야기를 참 좋아하는데요. 스스로 변화하고 싶을 때, 특히 내가 바라는 어떤 근사한 모습이 되고 싶을 때 우리는 현재 갖추지 못한 것들을 구비해야만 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런 물질적 환경 등이 조성이 되어야만 변화하고 시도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이럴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돌이 들어간 스프가 궁금해서 각자 집에 있는 재료들을 가져와서 끓이고 그런 믿음의 결과로 행복할 수 있었던 어느 마을의 한 끼 식사처럼 현재 우리의 마음에도 언젠가 쟁여놓고 필요 없을 거라 생각하는 여러 작은 요소들을 한데 모으면 더 나은 모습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의 돌스프의 솥이 근사하게 끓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바다북이었습니다.